1월 18일 월요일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할 찬양은 예수 닮기를입니다.
내 삶의 소망, 내가 바라는 한 분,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풍성한 긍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성품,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자비하시고 위로자 되신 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6장 40절 말씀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여러분, 코로나 이전에 가장 뜨거웠던 이슈라고 한다면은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들이었을 겁니다. 인공지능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사람들이 인공지능에게 이제 기대했던 것 중에 하나는 인간은 어떤 상황과 또 감정의 영향을 받는 반면에 기계들은 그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공정성이 필요한 그런 영역에 있어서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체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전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는 이 인공지능들 역시 어떤 편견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라고 하는 그런 사례들이 계속해서 보고가 되면서 그것을 연구했던 연구진들과 또 개발자들에 대해서 개발자들이 참 많이 당혹스러워하는 그런 기사들을 자주 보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에서 사람을 채용한다라고 했을 때, 직원을 채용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소위 사람들은 어떤 학연과 지연과 혈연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것을 인공지능으로 하게 되면은 그 자리에 가장 적합한 인재를 채용할 수 있을 것이다. 그 사람에 관한 다른 것보다도 그 자리에 가장 적합한 능력을 가진 인재를 인공지능이 선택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공지능에게 인사 채용하는 것을 맡겨보는 그런 시험을 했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결과는 인공지능이 직원을 채용함에 있어서 남성 직원들을 위주로 채용하고 여성들을 배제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실험에서는 미국에서 범죄자들의 사진을 인공지능에게 보여주고 이 사람이 앞으로 재범을 하게 될, 다시 범죄하게 될 그 재범률에 대해서 평가하게 하는 그런 시험을 했습니다. 이 시험에서 인공지능은 백인에 비해서 흑인의 재범률이 2배 이상 높게 그렇게 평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 인공지능에 있어서 인종이라고 하는 그 변수는 고려의 대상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공지능이 그런 결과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채팅봇이 여성차별적이거나 혹은 혐오 발언 이런 것들을 쏟아내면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이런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편견과 선입견 이런 것들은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공지능도 학습이 필요한데 기계학습 혹은 딥러닝이라고 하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그동안 사람이 만들어 놓았던 수많은 자료들과 또 데이터들을 먼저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이 그 많은 데이터들을 공부하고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선입견과 편견까지 함께 흡수를 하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것이 무엇을 말해주냐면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동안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차별과 또 편견이 스며들어 있었는가 하는 것을 드러내고 또 폭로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스승이 제자를 뛰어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인류가 극복해야 될 가장 어려운 난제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인간이 만든 인공지능에게 우리가 어쩌면 그동안 너무 많은 것들을 기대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한편으로는 편견과 선입견 그리고 죄로 얼룩진 인류가 만들어낸 어떤 인공지능에 우리의 미래를 걸고 또 거기에 기대를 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참 인간에게 인류의 소망과 희망과 미래가 있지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인공지능이 우리보다 탁월한 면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러나 절대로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체할 수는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뭔가 인간보다 더 뛰어난 기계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그것보다 우리를 지으신 그 하나님, 우리의 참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 삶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인공지능보다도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닮은 참 인간의 출현이 여전히 고대되고 또 기다려지는 그런 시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주님을 본받고 또 하나님을 닮아가서 이 세상 가운데 희망과 소망과 또 대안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네, 나눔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안에 먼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편견이나 선입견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 지금 내 안에 가장 변화되었으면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닮고 싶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